어우! 와우! 페퍼, 페퍼, 왜 그러고 있어? 응? 네 친구 쟤만 시끄러워. 아우, 시끄러워. 너 발톱 깎았어? 어, 손발톱 깎았구나. 뭐 생각하고 있니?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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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. 와, 너희들 왜 이렇게 조용해? 와, 웬일이야? 응? 응? 어? 무슨 일 있는 거야? 뭐야 이거? 응? 아, 오늘도 또 찍어요? 그래, 또 찍는다. 야, 저기야, 잡다, 잡다. 슈가. 야, 이놈아.
무슨 말을 해봐. 이 자식아, 신경질나게. 말 안 해.
뭐? 우와? 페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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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퍼. 너 쇼하는 거 다 알아. 말을 해란 말이야. 말을 해. 말을 하라니까. 어, 말을 안 해. 끝까지 말을 안 해. 예이. 마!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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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아, 시끄러. 아, 이게 뭔 소리야, 이거. 이게 뭔 소리야, 이게. 시끄러. 아유, 들어. 아유, 시끄러. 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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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.
그래야, 그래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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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자! 시끄럽다고?
시끄러. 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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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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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야, 너희들은 오늘 웬일이냐, 에? 아, 아. 왜 이렇게 조용해? 말이 없이. 아, 뭐라고? 조용히 좀 해. 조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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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 아, 시끄러. 아. 에이, 야, 너 인상이 왜 그러냐? 너는 왜 이렇게 또 아픈 척을 하고 그래? 응? 야, 야, 피해, 쉬게, 쉬게.
아, 아.
왜 그래, 갑자기?
눈이 부셔? 왜 그래?
조용히 해. 조용히 하란 말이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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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 어? 오. 어. 귀찮아? 그래, 귀찮으면 하지 마. 눈치 작전.
야, 우리 눈치 작전하자. 슈가야. 그래. 조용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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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. 조용히, 조용히. 눈치보다 눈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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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치만 보면, 눈치만 이런. 아, 개 눈치 작전.